음흠. 뚜뚜뚜 할아버지 때 말이야잉. 블랙 용발톱가에 흰색 용발톱이 있었는데 그게 정말 귀했어요. 예? 운영자 전용 학살이었나? 그렇지, 그거 들으면 뒤져야겠지? <laughs> 밥할 사람 있나? 아하, 다음. 이모션 하이퍼? 잠깐만, 이걸로 게임 좀 해볼까? 가볼까 한번? 저기네? 시간에 뭐, 야, 이상한 거 많네. 아따, 저기 멀다잉. 버그 되면 동상되는 거요? 그런 쓰레기 버그가 있다고? 와, 자리 어떡함? 여기 개머네? 저 요태가. 이야. <laughs> 이모션 쓰고 일, 이, 삼, 사 번 쓰면 고장나요? 오케이. 괜찮은데 지금 조합? 클럽 입장. 뭐야, 다 죽었다. <laughs> 나이스 덴밥. 나이스 덴밥. 나이스 덴밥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보내고. 아! 하지마, 하지마.
오호! <laughs> 이겼다. 뭐 기다리면 하겠지. 근데 열여섯 명방이 좋기도 하지만 이런 에픽을 먹을 확률도 좀 적어지긴 해요. 에. 바로 먹어줄게. 약간 그게 있지. 빠르게 템포 올려야 되는 판과 느긋하게 되는 판인데 이건 느긋하게 되는 판. 어차피 내 존재도 잘 모르고. 가볼까요? 음. <laughs> 각성기, 아이 자식이. 이게 느긋하게 예, 칼도 집어넣고 할 수 있다는 사실. 이 정도면은 바로 템포 올려도 듯? 음, 귀염코로만 자식들. 바로 템포 올립시다이. 여기서 command C를 써주면은 하이퍼가 유지가 됩니다. 근데 검이 은근 약하더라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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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여기서 command X 한번 해주고 바로 달 써주고 위치 한번 샥 봐주고. 안녕하세요. 좋은 여행 하시고요. 둔두두두두. 안녕하세요. <laughs> 바로 동작 멈추는 거 재밌네. 어허, 싸우지 마세요! 야, 씨. 음. 뭐야, 저 에픽 아니? 잠깐만. 아니잖아. 저거 에픽이 아니라 그건데. 어, 주제픽이네요. 안녕하세요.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. 안녕하세요. 마무리. 이게 에픽이지. 음흠. 가보시니? 골렘인데 이건. 이 존나 불쾌한 스피드의 크기는 여골렘. 다 별로구연.
별로긴 한데 귀한 거긴 해, 저 물약은 조금. 자, 맨 오른쪽 아래 각성했고요. 이런 슈발, 이런 슈발, 이런 슈발. 게임 끝. 아, 가자 가자 가자. 야, 이 새끼야, 자리도 많은데 얘도 겹산한 건가? 흰수염이다. <laughs> 흰수염 뺏어라 오바. 아, 가, 바로 각성? <laughs> 일단 흰수염 vs 고릴라? 맞으면, <laughs> 맞으면 그냥 대가리 깨진다? 비 찾고 내 오른쪽. 각성이 삼십 초였나? 좀 천천히 기다립시다. 좀 <laughs> 마지막 피날레를 하고 있으니 언제 가야 되냐, 보통 이럴 때는 누군가 죽었을 때, X가 떴을 때가 베스트예요. 배틀로얄 게임의 특징인데. 끝났다. 아이고, 나 안 죽였어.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. 아이고 씨발, 각성 각성하려나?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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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, 아깝다. 아이, 뭐 철권이요, 예? 관심 없어 이제. 오, 이거 좋습니다. 이게 프리존 epic real 뜨네. 상당히 괜찮습니다. 성갑 중에선 이 티어? 진짜 프리존 에픽 맞음. 근데 그 에픽은 아님. 가볍게 놀아볼까 이걸로? 어허, 야식이 가보리야. 후후후후. 그래 그래, 알아서 눈 피해야지 자식이. 어, 깜짝이야. 아, 분신 아래 쓴 줄 알았네. 씨. 자, 올스테 높아서 그렇게 아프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한정적인 기력이라 때리든지 말든지. 어허, 이리와! 자, 묶음 있으시니? 뚜뚜. 어허, 이리와! 아하, 안되지 안되지. 씨발! <laughs> 벙승게임 진짜. 하... 아니, 각성했다. 심지어 갇힌 자리네. 아, 아직 몰라. 근데 자리가 이렇게 멀 줄 몰랐네요.
야, 타가라스 뭔데? 이런 슈발. <laughs> 이런 슈발. 이런 슈발. 근데 모든 에픽은 라스에서 쓰면 좋아. 라스용이라는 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니야. 그 어떤 쓰레기 에픽도 라스 가면 이제 좋아져. 라스용이란 말이. 개 귀엽네. 어! 내 아래가 저거구만. <laughs> 좋아. 바삐 바삐. 약간 서로가 지금 한마음 된 느낌. <laughs> 서로 안 지는 거 봐. <laughs> 알잖아. 우린 지금 저걸 먹고 싶다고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. 가자 조사병단. 아직 안, 내 아래 죽었나? 아직 안 죽었나? 아니 이거 죽은 건가? 죽은 거 같은데? 아니구나. 나이스 조사병단. 들게 들게.
그렇지! 아. 아, 네! 씨발, 저 새끼 잡아라! 일단 난 체력 먹어야 돼. 일단 난 체력 먹어야 돼. 일단 난 체력 먹어야 돼. 다음 턴, 다음 턴 노려, 다음 턴 노려. 그래, 그래. 아쉬운 거지. 다음 티켓을 먹으면 돼. 변신한 개딸피 같은데? 아, 붙어있어가지고. 어, <clears throat> 홀리가 있었네요. 재밌었고요. 보지 말까요, 이지랄. 닥쳐, 그거만 손 사냥. 오! 민물고기가 있나 보다, 지금. 이딴 쓰레기 픽을 들고 있다니. 저 여섯 살이. 오케이, 정상. 저런데 병 정도 있어야 겟앰프드 하거든. 어, 돌았나, 이게? 뒤졌어, 넌. 쓰레기 학생, 진짜.